유통 마케팅의 내용 중에서 거기 나와 있는 다음 주 점포 환경관리 46번입니다. 문제 46번이고 유통 마케팅은 거듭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께서 이제 예전에는 40문제가 출제됐지만은 지금 그렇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크게 문제 내용 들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25문항이기 때문에 다음 중 점포 환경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뭐냐 묻고 있어요. 1번 배색은 탁색 순에서 맑은 색, 어두운 색에서 밝은 색 순으로, 옅은 색에서 짙은 색 순으로 배열한다. 명도 차이가 낮은 색끼리는 배색은 경쾌하고 가벼운 느낌을 준다라고 했는데 명도 차이가요. 명도 차이가 낮은 게 아니라 높은 색끼리입니다. 높은 색끼리가 뭡니까? 높은 색끼리가 경쾌하고 밝은 느낌을 준다라는 걸로 여러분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문제 47번. 문제 47번. 외부에서 교육훈련기관의 직원의 교육을 담당하여 현장 실무를 떠나 이루어지게 집단교육은 뭐라고 하느냐. 그래서 이제 OJT하고 OJT하고 OJT가 있다고 그랬어요. 물론 이제 사실은 그 이전부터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교육을 시키는데 관리자 교육훈련이 있고, 자, 비관리자 교육훈련을 시킨다고 그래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비관리자를 위한 교육훈련이 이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직장 내에서 교육을 하는 것이고, 직장 위에서 이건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흐름으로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을 봐주시면 되고, OJT가 거기에 해당하는 것이죠. 자, 48번 무점포 소매상의 비교적 최근에 도입되고 있는 소매업체라고 나와 있네요. 문제 48번입니다. 자, 다음 중 방문 판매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뭐냐 묻고 있어요. 일본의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진 무점포 소매업으로 강한 설득력을 보여주어야 소비자가 제품에 대하여 신뢰하게 되며 지명도가 있는 제품이나 이익률 높여야 적합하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방문 판매인데, 자, 방문 판매는요, 기본적으로 예전부터 상당히 오래됐었죠. 뭐 동동 구름우 장사, 옛날부터 할머니들이 말씀을 많이 했던 그런 것부터 시작된 게 바로 방문 판매입니다. 그래서 이제 1번처럼 그런 식의 신뢰성이라든가 이런 거. 그래서 한 번 거래한 사람은 계속해서 그 사람이 계속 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가장 전형적이고, 2번, 3번, 4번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것은 2번의 공급업자가 주로 우편으로 보낸 카탈로그를 통하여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 또는 서비스 상품은 일반적으로 표준화 규격화된 제품이 주를 이루고 있다. 3번에 고객들에게 자세하고 다양한 상품 정보를 제공하고 그들과 상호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며 인터넷 웹사이트를 이용한 마케팅으로 소비자에게 직접 다가갈 수 있다. 이렇게 나오고요.